야, 이제 등 후면 어깨 삼두하러 가는 중이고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 top 세트 같은 거 이제 피로도가 크지 않냐? 네, 맞습니다. top 세트가 이제 십 회전까지 하다 보는 거, 거다 보니까 이제 피로도가 좀 커요. 근데 이제 제가 이번 만든, 이번에 만든 파워빌딩 루틴에 B세션에 이 가슴, 등, 하체 다 top 세트가 들어갑니다. 그런 느낌의 이제 루틴이. 음, 근데 이게 일단 알려드릴 점이, 일단 파워빌딩, 일단 이거 파워빌딩 루틴이니까 영양과 이제 휴식이 충분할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일단 좀 이점이 있고, 그리고 이게 루틴이 길어봤자 한 육 주 정도의 루틴이에요. 만약에 이 루틴을 막 십이 주 이렇게 가져가면 피로도가 굉장히 쌓일 수 있는데, 한 삼 주에서 육 주 한다고 막 피로, 이제 파워빌딩이니까 영양 좀 잉여 칼로리 좀 때려 넣고 한 여덟 시간, 일곱 시간 자고 그런다고 이제 피로도가 쌓이지 않을 겁니다. 다만 다이어트 같은 거 하면서 하면 좀 변수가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그런 느낌인데, 아무튼 운동 영상, 아니, 운동 설명은 이따가 가가지고 운동하면서 찍겠습니다. 아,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말이 좀 꼬이네요. 아무튼 구독 부탁드립니다. 십만, 백만 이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top 세트는 피로도가 심해요. 근데 제 루틴은 이제 길어봐야 삼에서 육 주이고 파워빌딩이지 않습니까? 파워빌딩이면 이제 잉여 칼로리, 그러니까 bulk up이나 lean mass 칼로리, 추가 칼로리를 먹을 테고, 잠도 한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이렇게 잘 테고, 그러면 top 세트를 이제 B세션에 가져간다 해도 큰 피로도가 없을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좀 예외죠. 지금 삼 주에서 오 주를 돌릴 예정인데 미니 커팅을 진행 중이라 이제 유지 칼로리보다 더 조금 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중량 풀업 top and drop 할 건데, 예, top and drop은 뭐냐면 top single 하나 하고 drop하고 하는 겁니다. 이 많은 분들이 제 등, 제가 등을 키웠을 때 했던 운동을 여쭤보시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 단기지만 이 top and drop 중량 풀업으로 등을 진짜 많이 키웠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 이거 해보고, 만약에 피로도가 너무 심하다 그런 다음 주에 다음 세션에 어, top single 하나 하고 그냥 다음 운동 아니면 뭐 top 세트 개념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drop이라는 자체가 피로도가 크기 때문에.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약간 고립성보다는 좀 스트렝스 증량 느낌으로 빠르게 진행할 겁니다. 빠른 속도로 사십, 삼십, 이십 맨몸 이렇게 drop하겠습니다. 이게 알피 십이 등 구 등 팔 이 딱 하나만 진행. 오케이, drop. 아, 꼈다 장갑.
오케이, 이십으로. 오케이. 아, 다음 세션에는 이제 사십, 이십 맨몸 드랍할 수 있습니다. 사실 고등학생 때는 top single 육십, 사십, 삼십, 이십 맨몸 이렇게 드랍했었는데, 어, 지금 중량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아무튼 이거 다음에는 이 삼곱삼 할 겁니다. 지금 one 알엠에 팔십 퍼센트 정도로 삼, 삼곱삼. 예, 목말라. 오케이, 삼십 킬로그램로 할 거고, 어, 그냥 알피 팔십구 정도면 삼곱삼 하면 됩니다. 뭐 퍼센테이지야 뭐 좀 애매하니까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사이로 하면 되는데 그냥 알피 팔십구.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약간 이완 위주로 했다면 고등학생 때는 사실 수축 위주로 했습니다. 이완에 완전 안 하더라도 약간 깔짝거리면서 수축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냥 안드레이 스마에브라는 녀석을 보고 감탄받아가지고, 감명받아가지고 완전 full range motion으로 최대한 하려고 합니다. 그 있어요, 러시아에 체중 백사십, 백오십에 중량 프로 백칠십 하는 괴물. 그러니까 저도 올해 체중 백이 넘더라, 넘더라도 중풀 백은 넘게 해야죠. 어, 불균형 때문에 이쪽이 좀, 아, 이런, 이런 느낌인데, 한쪽만 좀 하강된 느낌인데, 아무쪼록. 어. 예. 구독 부탁드립니다. 뭐 이전 영상에서 말했지만 자기 체중 다루, 다루는 운동 꼭 해야 됩니다. 타진 사슬 운동. 아, 풀업, 딥스 진짜 좋은 운동이지. 특히 중량 달고 하는 거. 대신 부상 조심.
<clears throat> 오케이. 이제 치팅 로우 하자. 왜 지금은 운동 돌아온 지 얼마 안 된 지금 운동 회복기라 사실상 운동 일 주 차도 안 됐다고 보면 되죠. 이 중량 지금 시즌보다 낮습니다. 바벨로 백사십 킬로그램 치팅 쓰면서 할 거고, 음, 여름엔 이백 킬로그램 정도로 하고 있겠죠? 기대하십시오, 여러분. 맨날 말하는 것처럼 기대라, 기대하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정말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 스트렝스라는 분야에서, 아니 그냥 이 피트니스, 그냥 이 육체라는 분야에서 자 커지고 강해질 진짜 이 자신감이 있습니다. 이 팔이 부러웠을 때도 저를 진짜 전 제 목표를 못 이룰 거라고 의심조차 하지 못- 않았어요. 정말 그 정도로 이 자기 확신이 강해졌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나약해졌지만 백사십 정도로만 해보겠습니다. 아이피 구. 오케이. 어, 치팅을 의도적으로 좀 더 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여덟 개 했는데, 아, 됐어. 이 정도면. 다음 주면 백육십 정도로 하고 있을 겁니다. 중량, 저, 중량은 일단 한번 어느 정도 고중량을 자세 뭐뭐 해줬다는 거에 적응되거든. 다음 주엔 백육십으로 하고 있을 거예요. 이 바벨로도 그렇고 대부분 어떤 운동을 하든 이 복압 체간이 이 삼 대 운동 피할 만큼 많이 들어 잡혀 있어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인스타그램, 유튜브 코드 스트렝스 이주민 선생님께서 정말 쉽고 간단하게 다루고 계십니다. 그거 한번 참조해 주십시오. 아, 강해지고 싶다. 너무나도 커지고 강해지고 싶다고 진짜로 그 누구보다도 그거 하나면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이제 바뀌었다고 사-, 말했잖아요. 이 사람과의 관계는 필요하다고. 또 흔들립니다. 이제 또 억지 중이병이 걸려서인지 강해진 거 하나면 충분하다는 그런 생각, 그러면서 식단은 또 지키지 않는다는 모순. 근데 이제 다 지킴으로써 뭔가 끌어오르기 시작했어. 강해집시다. 육체도 정신도. 이 정신이 강해야, 이 올바른 정신이 있어야 육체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저 아직 강한 정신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제 얻어가는 과정이지.
이야, 머신 넘어가자. 강해지고 있다고 생각해. 지금 이 순간도 난 강해지고 있다. 이 운동할 때 말고 회복할 때, 쉴 때, 먹을 때 강해진다 하잖아요. 아니야, 우리들은 매 순간 성장하고 있어. 야, 이제 저런 neutral back grip을 이용한 lat pulldown 할 건데, 없으면 저기 보이는 저런 close grip, 저런 계열의 그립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신이, 이 마음이 강해지려면 어떻게 행해야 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제가 개인적으로 여쭤보는 겁니다. 댓글 달아주십시오. 각자마다 다 다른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이것도 알피 팔십구 세 세트고, 음, 중량 한 칸 다운하겠습니다. One more set. 오케이. 마지막 종목은 이 hammer row 할 건데, 아, 걱정 마십시오. 원래 루틴대로라면 그냥 cable one arm row입니다. 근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건 하는 거고, 네, 그냥 보통은 이 머신이 없는 데가 많을 테니까 cable one arm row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one arm row machine 자체가 지금 다 비어있다 그러면 덤벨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덤벨 같은 경우는 피-, 피로도가 아무래도 더 크다 보니까 제가 이걸 택한 거고, 뭐 덤벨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입니다. 너무 고중량만 아니라면. 아, 이제 막 좀 고중량 쳐도 되긴 해. 아무튼 약간 꺾고, 이 one arm row 같은 것들의 특징 하는 이유는 이 광배근의 긴 스트레칭입니다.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만약에 one arm 종목 하는데 긴 스트레칭 안 가져온다? 그건 딱히 의미가 없어요. 물론 운동은 되는데 one arm 운동을 굳이 하는 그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거지. 일단 기술적으로 구독 부탁드리고, 이건 총 두 세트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세트지. 이거 하고 거울로 포징. 이야. 솔직히 실패점이 재밌긴 해. 하체 빼고. 오케이. 고정하러 가자. 구독, 구독. 예. 십만. 일단 만명 빨리 찍자. 뭐 일본 갔다 오기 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본 갔다 와서 만 명은 찍어야지. 아, 근데 내 욕심이 과하긴 하구나. 실력이 있다면 십만 명이든 백만 명이든 뭐 설령 천만 명이든 따라오게 돼 있거늘 내 실력이 부족한 탓이 뭐야. 실력이야 뭐 이제부터 기, 기어가면 되는 거고. 아무튼 몸 봐. 이 바늘 찔러 넣으면 터질 것 같은 몸.
네, 빨리 minicut 끝난 분 다시 보고 싶다. 나도 그리워. 그 definition 있고 좀 갈라지는 그런 몸이, 그런 게 멋있잖아. 그래도 부종은 조금씩 빠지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체지방 한 삼 주 동안 이 킬로그램 정도 빼는 거 목표로. 예. 수행력 증가와 체지방 감량, 그리고 근육량 유지 가능해. 내가 만든 파워빌딩과 백수생활과 알바가 결합한다면. 예. 후면 어깨와 삼두 하겠습니다. 제가 후면 어깨가 약점이라 그 rear, 그 machine fly, reverse pec fly 아니면 자극 잘 못 느끼는데 그거 다 쓰고 계셔가지고 한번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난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건 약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손가락으로 잘 지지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새끼손가락. 한번 중량 높여가지고 과감하게 세게 던져가면서 하겠습니다. 어, 중량 올려서 하니까 뭔가 좀 더 묵직하게 바뀌는 느낌이야.
다음 날에 보정한 다음에 걔네끼리 놀으라고 하고 나는 얘 만나러 백화점 가서 얘를 만나가지고.
동그랗고 거대한 어깨 만들자. 오케이. Lat 이거 좀 다섯 세트 했습니다. 알피 나눠 가려 했는데 실패전까지 한 것 같아. 아무튼 그 제가 팔 운동이나 뭐 쌀이 같은 건 실패전까지 해도 상관없다 했잖아요. 충분히 잘 수 있다면 그런 걸 유동적으로 좀 해주세요. 만약에 피곤하다 싶으면, 뭐 피로하다 싶으면 알피 가져가고, 만약에 괜찮하다 싶으면 실패전 가져가고. 예. Yeah. 오케이. Lat 사십 킬로그램 할 거고, 그 계속 말하, 말하지만 이쪽 수술한 게 이쪽 그만 뭉침 때문에 일어날 때 위험합니다. 하지만 티비가 때리다 보면 고쳐지듯이 이것도 뭐 때리다 보면 고쳐지겠지. 야, 그냥 세 개 이상 하는 걸로. 나. 오케이. 중량 삼십으로 늘리자. Two more rep. 이야. Old school builder들의 구두를 본따가지고 그들의 멋짐 아직 안 나오지만 언젠간 나올 수 있도록. Yeah.
오케이, 열두 개. 다음 삼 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오케이, 삼두 마지막 종목. 어, 최근에 자주 한 종목이죠. 푸시다운과 오버헤드 이거 슈퍼세트. 이 무게상 백 파운드인지 백 킬로그램인지 일단 하겠습니다. 약간 pushdown은 외회전 걸어가지고 오케이. 아, 오케이, 중량 다운. One more set. 오케이, last set. 방금 이제 이 팬분, 팬분이라 해야 되나? 이거 영상 보셨을 텐데, 예, 대화 걸어줘서 감사합니다. 즐거워요. 예, 다음부터 오래 쉬어가지고 좀 더 템포 가져가면서 하겠습니다. 외회전 걸고.
오케이. 이거 자세 잘 잡아야 됩니다. 텐션 잡고 나서 시행해야 돼요. 어, 텐션 잡고. 오케이. 삼두 쥐어짜고 갑시다. 삼두 쥐어짜기. 작디 작은 삼두. 손녀 팔뚝. 어, 여름, 여름은 모르겠고, 뭐 일단 올해 오십 센티미터 이상 찍어보겠습니다. 그 약물이 되든 내추럴이 되든. 뭐 가능하면 내추럴로 찍고 싶은데, 사실 제 목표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거 안 쓰면 도달하기 힘든 영역이잖아요. 이 세계 최강, 그리고 가장 커지는 거. 근데 이것도 구력이 구력인지라, 예, 사실 그 이제 classic physique 선수들 보면 다 젊잖아요. 근데 몸이 엄청나고, 예, 그만큼 요즘은 좀, 예, 레리웨이즈 같은 경우도 빨리 썼고, 저도 아마 수익수단이 생기면 금방 쓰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조심스러운 발언이지만 뭐 내추럴을 벗어나겠다, 이거는 어차피 처음부터 정해져 있던 거니까요, 저는. 근데 속이지 않, 않으면 되는 거잖아. 남들한테 뭐 약 쓰고 뭐 난 내추럴이 내려지만 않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아, 또 이제 하나, 뭐 약물 권유 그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예, 저는 그냥 제 목적을 위해 달려나갈 뿐, 약물 권유를 절대 안 할 거고, 그리고 숨기지도 않을 거고. 예. 근데 일단 지금 내추럴이야. 누가 봐도 내추럴이지. 이 배때 부은 것 봐. <laughs> 이 작은 팔뚝에다가 밋밋한 가슴. 아무튼 운동 종료하겠습니다.
자, 운동 끝나고 집 가는 중이고, 어, 아마 또 내일부터 이 주간 쿠팡을 뛸 것 같습니다. 토, 일, 월, 화, 수 이렇게 이 저녁 일곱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뛸 것 같은데, 집까지 또 거리가, 어, 차 온다. 거리가 또 자전거 타고 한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이 잠을 여섯 시에 자고 막 두 시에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운동 갔다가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일하러 가고 하면 아, 영상 올리는 게 되게 애매할, 애매할 것 같습니다. 일단 최대한 올려볼 건데, 네, 아무런, 아무쪼록 좀 늦게 올라갈 수도 있고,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운동이, 왜냐면 지금, 지금 하고 있는 루틴이 한 거의 두 시간은 걸리는 루틴이라서, 아니면 뭐 이제 볼륨이 줄더라도 쉬는 시간을 줄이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아무튼 이제 십 일간 알바 뛰어가지고 벌었다가 일본 가서 잘 놀다 오겠고, 어, 아직 삼 주나 남았지만 피로도 잘 관리해가지고 이 일단 삼 주 동안 이 미니컷 진행하면서 이 지방 가능한 빼고 근육량 유지하거나, 어, 사-, 욕심내가지고 상승 다이어트하고 또 중량도 올려보겠습니다. 야, 구독도 드린다. 십만, 백만, 야!